안녕하십니까. 19년도에 태아일체에서 입시하고 현재 용인대학교에 재학 중인 태권도학과 20학번 이은성입니다. 태권도 입시를 위해서 인스타그램을 찾아보고 있던 중에 태아일체가 용인대학교를 비롯한 많은 수도권 대학교를 합격시키는 걸 봤고, 또 품새랑 시범은 전문적으로 하는 곳이 많은데 겨루기까지 전문적으로 하는 곳은 태아일체밖에 없어서 선택하게 되었습니다. 저의 1지망 대학은 용인대학교였습니다. 코치님들도 용인대 분들이셨고 선배들도 용인대 분들이 많으셔서 자연스럽게 저도 그 영향을 받아서 용인대학교가 가장 가고 싶었던 것 같습니다. 애초에 수도권 대학을 노리고 있었기 때문에 정시까지 보고 갔던 상황이긴 하지만 막상 학교에 떨어졌다는 결과를 봤을 때는 눈물이 날 만큼 마음이 아팠습니다. 그래도 다시 마음 잡고 공부랑 운동이랑 열심히 해서 학교 입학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 한쪽에 치우치지 않고 겨루기, 품새, 시범 다 고루고루 전문적으로 가르친다는 점이 가장 좋았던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예전엔 태권도도 한쪽을 전문적으로 하는 흐름이었다면 최근의 태권도는 이 세 가지를 다 고루고루 잘 할 수 있어야 된다는 방향으로 바꿔나가고 있는 것 같은데 그 선두에 태아일체가 있는 것 같고, 또 막상 대학에 들어가면 이 태아일체에서 배웠던 것들이 정말 큰 도움이 됐다는 거를 깨달을 수 있었습니다. 수능을 잘 봤어서 기대를 하긴 했었는데 혹시나 하는 불안감 때문에 계속 걱정하고 있던 중에 합격 소식을 들으니까 다 끝났다는 안도감이랑 부모님 생각도 나고 또 여러 가지 감정이 겹치면서 눈물이 났었던 것 같습니다. 그리고 가장 옆에서 도움 주신 코치님들한테 정말 감사했었습니다. 실기 훈련을 하면서도 도서관에 가면 가장 늦게 나온다든지 짜투리 시간을 이용해서 공부를 했던 결과로 좋은 성적을 얻게 됐고, 그게 차석 합격에 가장 큰 도움이 됐던 것 같습니다. 차석 합격을 함으로써 장학금을 받아서 부모님께 부담을 덜어드릴 수 있던 게 가장 뿌듯했습니다. 사실 부모님께서는 제가 태권도 하는 걸 반대하셨었는데 제가 좋아하는 거라고 하니까 끝까지 믿고 응원해 주셨고, 또 제가 공부만 했었더라면 조금 더 편하게 보내실 수 있었을 텐데 예체능 특성상 이것저것 많이 다니는 것도 다 케어해 주시고 마지막까지 잘 챙겨주신 게 가장 고마웠던 것 같습니다.
태권도 입시라고 해서 운동만 하는 것이 아니라 다양한 전략이 있으니 태아일체 태권도 센터에서 각 학교에 맞는 전략을 맞춰서 학교에 갔으면 좋겠고, 입시를 하는 이 순간이 뒤돌아봤을 때 정말 의미 있는 경험이 될 테니까 마지막까지 포기하지 않고 최선을 다했으면 좋겠습니다. 화이팅!